그렇게 하면 소독제가 안 돼.
자, 팔,
이런 거 만들면 안 돼. 좋아, 너지?
티비
내 뚜잼. 안녕하세요. 우리는 뚜아 뚜지예요.
뚜빠입니다. 뚜아뚜지.
네? 네.
사실 아빠가 아까 전에 손 소독제를 사러 돌아다녔는데 다 품절인 거야.
네. 네. 다 비싸요?
아니, 다 없어. 올리브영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다 없어.
그런 일은 내가 해결해야 한다!
<laughs> 네가 어떻게 해결해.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온라인으로도 봤는데 제가 쿠팡을 주로 자주 쓰는데 로켓 배송에도 손 소독제가 없는 거예요.
네? 그거 당연히 없죠.
당연히 왜 없어? 원래 있는 게요.
약국에는 있어요?
약국에도 없어. 그래서 아빠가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검색을 해보기 시작했어요.
병원에는요? 네.
자, 좋다.
알고탱 마트는요?
에?
알고탱 마트는요?
뭐야? 월드컵 마트? 거기도 없어요. 자, 그래서 좋다!
<laughs>
우리가 사지 못할 바엔 만들자!
편의점 어디요?
만들기로 했습니다, 아빠는.
어이!
네?
어이!
그래서 아빠는 그때부터 검색을 하기 시작했어요. 손소독제를 만드는 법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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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초록창에다가 검색을 했죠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무수히 많은 방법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정말 싼 가격에 만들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래서 그걸 검색한 걸 토대로 약국을 갔죠. 이천 원 들었습니다.
네?
일단 소독용 에탄올 천 원!
이, 이거 샀어요?
네, 그 다음에 글리세린 천 원! 소독용 에탄올과 글리세린으로 간단하게 손소독제를 만들 수가 있대요.
근데 그러면 수제는 내 거 하나. 다.
그렇죠. 그렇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손, 손소독제를 내가 만들어 줄게요.
그래서 우리가 갖는 거죠.
못 사면 만들자. 안 되면 되게 하라. 그게 바로
만들자! 만들자!
자, 만들어버려! 요 소독용 에탄올 요거와 정제수를 팔 대 이 비율로 일단 섞어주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이게 다 방법이 그 사이트마다 다른데 뭐 얼추 비슷, 비슷하긴 하더라고요. 일단은 팔 대 이 정도로 섞어주래요. 그래서 저는 섞어주겠습니다. 여기다가 섞어줄게요.
그냥 그
팔 대 이 정도.
맛 좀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?
자, 이 정도 해놓고,
너무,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?
네? 아, 거참 참기름 진짜.
이렇게 많이 하면 소독제가 안 돼요.
<laughs> 시어머니세요? 아, 진짜.
에, 아가야, 그렇게 하면 소독제가 안 돼.
자, 팔, 팔 대 이니까 이 정도까지 해주, 해줄게요.
애기야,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런 거 만들면 안 돼.
<laughs>
아, 뭐, 뭐.
자, 그래서 팔 대 이로 일단 섞어줬고요.
뭐 만드니?
아, 조금만 더.
뭘 보는 거야, 너? 너 티비 보지 마.
너 드라마 뭐 보니, 엄마랑?
드라마 안 봐. 보는 거 없어.
만화만 봐, 하루 종일.
그 다음에 글리세린, 여기 보이시죠? 이거 천 원이거든요, 약국에서. 이거를 왜, 왜 넣었냐? 이거를 왜 넣냐? 이, 어, 이거는 보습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뿌리면 그 다음에 좀 보습 효과가 있게 이걸 넣어주는 거예요. 안 넣어주면 금방 이게 건조해져 버린대요. 뿌리면.
응.
무슨 말인지 모르겠죠? 자, 어쨌든 그, 그래서 이 글리세린이라는 이거를 꼭 넣어줘야 합니다. 천 원이에요. 천 원, 천 원. 제가 다 찾아보니까 일 밀리미터에서 뭐 십 밀리미터 뭐 이렇게 다 넣는 양이 다 다른데 그 보습의 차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적당히 그만 넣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너무 많이 듣는 거 아니야?
쭉, 이 정도만. 자, 이제, 이제 다 넣었습니다.
네. 네.
자, 이거 섞어줄게요.
어떡해요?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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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
쉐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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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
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아, 발, 발음 주의해주세요. <laughs> 알았어요, 알았어요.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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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용기에 담을 건데, 아빠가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을 이 용기를 사왔어요. 여기다 담, 여기다 담으면 끝이에요.
다 됐어요?
벌써 끝이야?
네, 끝입니다.
그렇게 간단하다고?
네, 검색해 보세요.
근데 그거 어디에다 뿌려?
대박.
요, 요, 요 용기도 알코올로 아빠가 미리 소독을 한번 했죠.
손, 손에.
자, 알려드릴게요. 보세요.
손에 뿌려요?
네.
손. 음, 손에 우리한테 먼지가 있잖아요. 이걸 다 없애주는 소독제. 우와!
아빠의 사랑 손소독제입니다. 이걸 이제 여기서 끝이냐? 아니죠. 아빠의 사랑을 또 넣어야죠. 음! 뽕. 음! 뽕. 아빠의 사랑을 넣었어요.
여기다 이제 어수와 어수지 이름 쓰고.
이름까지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.
아니에요! 쓸 거예요. 잃어버리면 어떡해.
잃어버리면 또 만들면 되지. 이천 원인데요. 아니, 또 이천 원에 이 정도밖에 안 썼어요. 그럼 이거 이천 원이 아닌 거야. 한, 한, 한 삼백 원, 삼백 원 정도 썼나, 그러면?
거예요. 삼만 원 줄 거예요.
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용기에 담아서 완성했습니다. 우! 자, 아빠표 사랑이 듬뿍 들어간 우리 손소독제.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면서 아빠 생각할 수 있겠죠?
네.
자, 한번 뿌려볼까요? 이게 일단 뚜아를 줄게요. 뚜아 손 이렇게 내보세요.
땅.
이게 바로 천연 손소독제.
그리고 뿌리고 얼굴 만지면 안 돼요?
자, 네, 그쵸. 슉. 이렇게도 해주세요. 이렇게도. 냄새 맡지 말고 슉. 이렇게 손 비벼주세요. 냄새를 이렇게 맡아보면 알코올 냄새 나거든. 그러니까 이제 맡지는 말고.
오, 비누 냄새.
이게 비누 냄새라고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뚜지 것도 만들었습니다. 손 대보세요. 응?
잘못 만드는 거 아니야?
뭐야?
나한테도 한번 해봐. 뭐야?
이거는 <laughs> 이 용기 자체가 불량인가 본데. <laughs>
다시 만들어. 뭐야!
뭐야가 아니고 내가 내, 내 잘못이 아니잖아 이건.
이거 아빠 만들었으니까 아빠 잘못이지.
다이소에서 산 거지. 다이소에서.
안 가졌나?
이걸로 같이 써. 일단 아빠가 또 사와서 만들어줄게.
싫어!
자, 수지도 이렇게 손 대봐. 자, 이렇게 손, 손 대봐. 이렇게. 자, 됐어. 자.
야!
인터넷에만 쳐봐도 이제 뭐 비율이나 그런 거 잘 나와 있거든요. 여기다가 레몬즙이나 그런 거 넣으면 또 레몬향 이제 나면서 그런 것도 이제 향 나는 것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이건 뭐 나온 거예요?
이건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
그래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야.
네, 그래서, 그래서 알코올 냄새가 나는 거고요. 이거 만드실 때 혼자 만들지 마시고요. 엄마, 아빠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, 같이 이야기도 하시면서 이렇게 만들면 아마 재밌을 겁니다. 이천 원으로 만들 수 있는 손소독제 아직도 많이 남았거든요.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조심하시고요.
네, 네.
아셨죠?
안녕!